특히 우리 무주군청 직원들이 많이 참 고생들을 하시고 수고들을 많이 했는데, 뭐 일일이 다 특정인을 거명하기는 그렇지만은 그래도 기억에 남는 사람들만 몇 사람 얘기하면 그 당시 우리 기획을 총괄했던 문영종 씨, 그리고 홍보팀에서 많은 또 수고를 했던 김상선 씨, 그리고 또 홍보 쪽에서 가장 또 중요한 일을 맡았던 전병순 씨, 이런 분들이 많이 수고를 하셨고, 또 외부 팀 중에서는 그 당시 한 전국의 태권도 공원을 유치하고자 하는 지자체를 전체 실사 평가를 했던 실사 평가단이 한 20여 분이 좀 넘을 텐데, 그 중에서도 그 실사 평가에서 중요한 일들을 맡았던 사람 중에는 그 당시 KDI의 윤양수 위원장님, 그리고 대한태권도 협회장을 맡고 계시는 양진방 회장님, 이런 분들이 실사평가단에서 아주 중요한 일들을 많이 해주셨기 때문에 그분들이 참 기억에 남습니다. 아마 무주군민 전체가 이 태권도 공원을 무주로 유치하는데 다 공로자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, 우리 군민들이 태권도 공원이 이 무주로 유치돼야 한다는 그 아주 간절한 열망, 이런 것 때문에 심지어는 뭐 문화관광부 앞에 가서도 그 아주 군민들의 열기가 관광버스로 한 100여 대가 각 읍면별로 군민들이 문화관광부 앞에까지 올라가서 그 간절한 염원들을 표출하고, 특히 실사평가단들이 바로 이 지역을 실사하러 오셨을 때는 무주의 초등학교 학생들이 태권도 공원이 무주로 유치되기를 염원하는 그 소망을 전부 깨알 같은 글씨로 자필로 만들어서 실사단이 오는 이 진입로 쪽에 전부 그걸 리본으로 만들어서 연출을 했어요. 그런 것이 아주 참 감동적인 기억으로 남아있는데, 그러고 보면 이 태권도 공원이 무주로 유치되게 하는 데는 뭐 저를 필두로 해서 아이들에서부터 어른들까지 해서 군민 전체가 다 혼연일체가 되어서 함께 노력을 했다, 이렇게 기억이 되는데, 마지막 이제 서울 그 용산 박물관에서 이제 마지막 무주, 경주, 춘천 세 군데 지자체가 이제 마지막 경합을 하는데, 그때 무주군 노인회장, 지금은 돌아가셨지만 김재환 회장님과 사회단체장들, 노인회 임원들, 이분들이 함께 오셔가지고 밖에서 아주 열렬한 그 응원을 해주셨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. 이제 여기가 이제 백운산 자락에 풍광이 아주 아름다운 지역인데, 또 지리적으로 역사적으로도 그 실사단들에게 반드시 그 설명을 해줘야 할 곳이 몇 군데가 있습니다. 바로 여기서 정면으로 보이는 이 삼도봉은 경상도, 전라도, 충청도가 만나는 꼭지점이자 분기되는 분기점입니다. 그래서 그 삼도봉 정상, 그리고 석기봉 정상, 또 그 유명한 민주지산 정상을 현장 실사평가단들에게 리얼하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그 당시 무주에 주둔하고 있던 그 무주 대대가 있었어요. 그래서 대대장한테 협조를 구해가지고 그 실사평가단들이 왔을 때 삼도봉, 석기봉, 민주지산을 현장에서 연막탄으로 좀 표현을 해줄 수 있겠는가 이렇게 했더니 마침 대대장께서 아주 혼쾌하게 협조를 해주시겠다고 해서 병력들이 삼도봉 정상, 석기봉 정상, 민주지산 정상에 미리 배치가 돼가지고 여기서 그쪽을 방향을 내가 제시할 때 무전으로 그쪽으로 안내가 돼서 바로바로 연막탄이 쏘아져 올라가면서 그 실사평가단들이 아주 리얼한 그런 감동을 받았던 기억이 납니다.